모두의 농산물에서 어, 상주 햇꿀 아카시아 꽃 꿀을 구입을 하였습니다. 꿀은 이렇게 담겨져 왔습니다. 예, 꿀 한 병에 이 점 사 킬로그램인데요. 엄청 무겁습니다. 이게 아카시아 꿀입니다. 이렇게 아카시아꿀 두 병에 사만 삼천구백 원을 주었습니다. 아카시아꿀 하나, 자파꿀 하나 가격도 똑같고 자파꿀 두 개도 가격이 똑같습니다. 네, 저는 아카시아 꿀로 두 개를 주문을 하였습니다. 이 점 사 킬로그램 두 병에 사만 삼천구백 원입니다. 식품 유형은 사향 벌꿀입니다. 사향. 꿀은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아니고 실온 상태에서 보관하는 거랍니다. 아카시아 향이 납니다. 그리고 아주 맛은 달콤합니다.